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국과수 22화죠.
네.
오늘은 사실은 녹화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긴급 편성.
긴급 편성.
지금 이 학생들이 저희 그 질문 게시판에 궁금한 게 좀 많은가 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학부모님들도 좀 잘 보고 계시다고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질문 그럼 뭐가 들어왔고 답변 이제 저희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 네, 질문부터 한번 볼까요?
네네. 두 가지 질문 들어왔고요. 예, 첫 번째 질문은 국과수 19화에서 중앙대 최저 기준에 이제 과탐 한 과목이라고 나와 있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네.
라는 질문입니다.
요거 학생들 입장에서는 나는 이건 궁금할 수 있다고 봐요.
맞아요. 예.
제가 집에서 작업하다가 보면 우리는 이 내용이나 어떤 용어를 잘 아니까 쉬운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낯설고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그 수능 과목에서 국어 있고 영어 있고 수학 있고 이제 탐구 과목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국영수는 이제 100점이 만점이에요.
네. 네.
근데 탐구는 한 과목이 50점이 만점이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능 최저에서 탐구를 반영을 할 때 국영수랑 이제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한 과목이 50점이니까 두 과목을 이제 평균해야 된다고 우리가 제시를, 그러니까 제한을 거는 대학이 있고, 지금 중앙대처럼 이제 그 탐구 과목을 하나를 봐도 그 등급을 그대로 인정하겠다고 하는 대학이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두 개를 제시하는 것보다 한 개가 좀 더 수능 최저 기준을 낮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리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두 개를 다 하는 것보다 하나에 좀 집중해서 할 수 있으면 괜찮겠죠?
네네네. 네, 그래서 과탐 한 과목은 좀 수능 최저가 조금 낮춰서 잡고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과탐을 한 과목만 하는 학교들이 좀 많은가요?
이거는 이제 대학에 따라 다른데 좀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은 두 개 평균을 이제 제시하는 거는 보통 상위권 대학, 그리고 중하위권 대학들은 이 중앙대가 그렇다고 이제 중하위는 아닌데 중앙대가 좀 독특하게 지금 한 과목만 반영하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궁금하네. 이거 왜 그런지. <laughs> 자, 그러면 이 답변이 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다음 질문 한번 또 받아볼까요?
다음 질문은 <laughs> 깁니다. 예, 두 가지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첫 번째 질문은 농어촌 전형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농어촌 전형은 수시와 정시 모두 가능한 전형인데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네.
농어촌 수시는 잘 알고 있지만 농어촌 정시에 대해서 궁금하다. 그러면 농어촌 정시는 말 그대로 이제 수능 위주 전형이고요. 농어촌이라는 표현을 쓴 것은 그 전형 대상자가 일반계 학생을 모두 지칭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자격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농어촌 전형에 자기 자격이 부합되는 학생에 대해서 수능 점수를 가지고 따로 선발하겠다. 수시랑 거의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학생이 잘 지적해 준 게 보통 농어촌 전형이라고 하면 우리 학교 학생들은 보통 수시만 알고 있어요.
네네.
예, 그런데 정시에서도 농어촌 전형이 있고 그걸 통해서 학생들이 많이 이제 조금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정시간 되잖아. 빨리 말려봐 좀.
<laughs> 아, 그런 건가? <laughs> 아, 그런 거였어요.
<laughs> 궁금해하지 말라고 좀.
아, 그러니까요. 이게 수시는 기본으로 하고, 하고 나서 이제 정시를 보겠죠?
어, 그쵸.
예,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뭐 정시가 조금 더 이 학생에 따라서 유리하면 선택해도 됩니다.
네네. 네네.
저희가 뭐 정시를 이렇게 정시만 이렇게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요.
<laughs> 맞아요.
본인한테 이제 정시가 조금 더 유리하겠다 싶으면 전략적으로 지원해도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수시를 건너뛰려고 하니까.
맞아요.
예, 건너뛰려고 하니까, 건너가 아니라 수시는 필수고 이제 정시는 옵션이다.
둘 다 하는 걸로.
네, 네. 자, 두 번째 질문은 좀 예민한 질문이긴 한데 취업이 가장 안 되기로 유명한 학과인 문사철.
네.
이런 용어가 있나 봐요.
저도 이제 우린 이과잖아. <laughs> 이과라서 이런 용어를 좀 잘 쓰진 않지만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문사철이라는 뜻.
<laughs> 네. 문사철에 대해서입니다.
네.
이 세 학문이 취업이 안 되기로 유명한데 저 세 개의 각 학과와 아주 밀접한 직업이라도 취업이 잘 안 될까요? 저는 사학과를 나와 학예사가 되고 싶은데 사람들이 사학과를 나와서 뭐하냐, 취업이 안 되는 학과를 왜 가냐라는 말이 많아서 여쭤봅니다.
이거 참 어떻게 보면 정말 고민되는 질문이기도 하고 저희 답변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답변을 듣고 이 학생이 자기 진로를 결정하게 되면 정말 저희들도 큰 부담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좀.
이제 문과, 특히 이제 문사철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우리가 취업이라고 했을 때 이 학생이 얘기하는 게 지금 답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학예사가 되고 싶어요.
큐레이터 보통 얘기를 하죠.
예. 그러면 학예사의 기본적인 자질이나 요건은 당연히 역사적인 부분을 알아야 되겠죠.
네네.
그래서 사실 이 사학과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할까, 좀 전문적인 요건을 많이 요구하는 직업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박물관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원하는 학예사라는 직업하고 그리고 학과가 아주 밀접한 관계죠.
네네.
그래서 내가 학예사가 정말 꿈인데 그러면 당연히 사학과를 지원해야 되는 문제가 된다.
네.
그래서 당연히 사학과를 지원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좀 문사철에 대해서 제가 조금 한마디 보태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 우리 사회가 지금 점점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과학기술이 많이 발달된 측면이기도 한데요.
네.
과학기술이 점점점 발달을 하고 있는데 그 과학기술은 결국에는 사람을 위한 기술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실 뭐 여기 유튜브에서 두 개의 기업을 제가 비교를 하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에 지금 핸드폰을 잘 만드는 회사가 하나 있죠.
S.
<laughs> 예, S.
음.
그래서 아주 기술적으로 뛰어납니다.
네.
그런데 그 이제 미국에 있는
A.
<laughs> 예, A라고 하는 기업이 만든 그 핸드폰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선호하고 세계적으로 아주 비싼 값에 팔리고 있죠.
음. 그렇죠.
그 두 기업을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S라는 기업은 정말 그 뭐라고 할까요? 디스플레이나 그리고 거기에 들어있는 CPU나 뭐 이런 것들이 아주 기술의 정점으로서 기술을 뽐내는 과정이라고 보면, 미국에 있는 A 기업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기술이 결국에는 기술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람과 좀 더 밀접한 우리가 디바이스가 되고 사람을 도와줄 수 있냐를 거기서 강점을 좀 찾은 것 같아요.
반도체. 네. 네. 음.
그래서 좀 쓰기 편하고 내가 뭐 어떤 보안이나 이런 걸 잘 몰랐을 때도 그냥 좀 안전하게 지켜준다. 그리고 좀 사용하기도 편하다라고 느끼는 점들, 그거는 결국에는 인간의 문제를 탐구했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기술만 발전하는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건 결국엔 과학기술과 이런 인문사회 계열의 융합적인 우리가 탐구예요. 그래서 결코 그러니까 지금 취업에 대해서 얘기는 하고 있지만 우리 사회나 정부가 아니, 또 기업들이 사실 기술적인 측면 또 중요하지만 이런 인문 그 문사철 이런 과목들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앞으로 이 부분에서도 많은 발전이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 지금 광쌤 말에 뭐 동의는 하는데 지금 이 학생 입장에서는 물론 좋죠.
네네네.
인문사회 철학의 어떤 사람의 기본, 인문학의 기본이긴 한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정말 이제 피부로 와닿는 취업이라든지 이게 정말 어떤 교양 이런 것보다는 내 미래에 대한 게 달려 있어서 아마 되게 신중할 것 같아요, 사실은.
음. 맞아요.
네.
예, 신중할 수밖에 없고. 근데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학생은 학예사가 꿈이잖아요.
네.
그럼 학예사가 꿈이라면 당연히 우리가 역사학과를 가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음. 네.
관련 직업이 그 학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려면 저도 이제 가야 되는 게 맞는다고 좀 보고요.
혹시라도 이제 지금 이 질문을 한 학생이 2학년이거든요. 조금 더 이제 공부를 하다가 나중에라도 또 이 적성을 찾는 경우가 또 많으니까 충분히 고민하고, 아, 이게 내 갈 길이구나 라고 결정이 되면, 생각이 이제 들면 이렇게 진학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이 문사철은 사실은 과학하는 사람들도 많이 알아야 될 과목인 것 같아요.
그죠. 뭐, 우리 과학이라고 하는 게 사실 자연철학에서 나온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뿌리는 같죠, 또, 어떻게 보면.
네. 자, 그러면 이 저희의 어떤 답이 이제 뭐 어떤 방향성만 사실은 제시할 수 있으니 참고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접적인 어떤 여기를 가라, <laughs> 여기 안 된다, 뭐 이렇게까지는 사실은 본인이 사실은 본인과 부모님의 어떤 선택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저희 5월에 하게 될 걸 좀 예고해도 될까요?
네. 네.
<laughs> 아, 할 거니까.
할 거잖아. <laughs> 네.
예. 아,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하라고.
<laughs> 아, 하라고?
<laughs> 하라고.
아, 우리 이제 5월 달이 되면 사실 요전까지는 우리 3학년 위주로 좀 얘기가 된 것 같아요.
네네.
5월 되면 이제 1, 2학년 학생들은 드디어 이제 선택 과목을 선택하게 됩니다. 거기에 앞서서 이제 고교 학점제라든지 그리고 각 학과목, 교과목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거기 위주로 지금 5월 달은 우리 국과수를 운영해 보고자 합니다.
그 선택 과목에서 보통 이제 인문, 그다음에 뭐 과학, 그다음에 이제 뭐 제2 외국어, 뭐 이런 과목들이 본인이 이제 뭘 선택해야 되는지 아마 고민이 많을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다시 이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나오시겠죠?
아, 그렇네요. <laughs> 우리는 좀 쉴까?
<laughs>
<laughs> 자, 그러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의 어떤 진로와 관련된 걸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안녕.